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진행을 맡은 우리 공감예술단 교육이사 지선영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더위에도 불구하고 먼 길 와주신 우리 공감예술단 가족 여러분, 그리고 우리 가족 친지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요. 오늘 94세 어머니 제가 오늘 들어오시는 거 보니까 100세는 거뜬히 넘기실 것 같아요. 우리 100세 생신 때 또 만납시다. 네, 오늘 멋지게 생신 축하해드리고 우리 공감예술단 대표님, 구종회 대표님께서 특별히 이 자리를 정말 물심양면으로 지원하셔서 멀리서 여러분들 함께 초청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저도 아침에 일찍 출발해서 도착했는데요. 여기 수목원 너무 경치도 좋고요. 오신 분들 표정도 너무 밝고 우리 어머님 김정숙 어머님 건강이 첫째는 좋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한 일이에요. 우리 어머니 건강하시라고 우리 박수 한번 쳐드릴까요? 네, 만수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네, 우리 어머니 또 다음 생신 때도 저희가 건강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어머니 만수무강을 위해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어머님 약력 소개 간단하게 해드릴게요. 저희 어머님은요, 1931년에 경남 합천에서 이남 삼녀의 첫째로 태어나셨습니다. 경남 합천에서 소문난 미인이셨다고 하는데요. 지금도 미인이세요. 깜짝 놀랐어요. 피부가 저보다 더 뽀얀하고 표정이 어쩜 이렇게 곱고 아름다우신지 정말 소문난 미인이었다라는 말씀이 새삼 실감이 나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하죠. 네, 제 생각 같아서는 이쯤에서 박수 한번 쳐드렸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1980년도에 작고하신 저희 아버지를 만나서 결혼하셨고요. 3남 2녀의 다복한 가족을 이루셨다고 합니다. 그러면 오늘의 주인공이신 저희 어머님의 인사 말씀을 잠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 오늘 멀리서 많은 분들이 어머님 생신 축하해드리러 왔어요. 이렇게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 한번 해드릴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먼 길 오셔서 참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맛있게 잡수시고 놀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머니. 아유, 우리 어머니 수줍으셔가지고 80년대 말씀도 너무 잘해주셨어요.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첫째는 우리 어머님 성함을 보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 저 시대에 저런 예쁜 이름을 어떻게 지셨는지 어머님 부모님을 잘 만나신 것 같아요. 아버님이 지어주신 이름이에요?
네.
아, 우리는 보통 순자 아니면 자자 아니면 뭐 숙자 아니면 이런 걸로 끝나는데 우리 어머님 정말 너무 예쁜 저희 시어머님은 이름이 아니요, 언년이었거든요. 네. 살아계시면 지금 이제 구순중 정도 되셨겠지만 그 시대에는 이름이 다 그랬어요. 말자, 예, 그쵸. 예, 끝순이, 예, 언년이. 근데 우리 어머님은 김정숙. 이야, 정말 멋있어요. 너무 감사해요. 너무 고우시고 너무 예쁘시고 너무 아름다우세요, 어머니. 그 시대의 동네의 미인이라고 소문날 만한 멋진 외모십니다. 자, 그러면은요, 가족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계 가족분들은 모두 자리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앞에 레드카펫을 깔아놨죠. 직계 가족분들의 간단한 소개와 인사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족 대표 소개 또는 우리 자녀 부부 나와서 저희가 잘 모르니까 여기 마이크 받아주시고요. 본인 소개부터 해주시고 우리 가족 소개 천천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우리 어머니 94세 생신 축하드리기 위해서 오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제 둘째 아들 장기태입니다. 하여튼 우리 공감예술단의 중앙실장이고 또 촬영 감독으로 활동 중입니다. 하여튼 열심히 하겠습니다.
둘째 아드님 장기태 님이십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저기 다음
예.
가족, 직계 가족들 다 나와주세요. 손주까지 나와주세요. 손주, 손녀까지. 외손주, 외손녀까지도 나오셔도 되겠어요. 네. 뭐 우리끼리 촌수 너무 법적으로 너무 가리지 말고요. 네. <laughs> 직계 가족 외에 우리 외손주, 외손녀까지. 어우, 잘생겼어. 좋아요. 네. 자, 이제 소개 부탁드릴게요. 몇째 아드님이세요?
안녕하세요. 셋째, 삼남 이녀 중 남자 중 셋째입니다.
셋째 아드님. 네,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우리 옆에 우리 손주?
저는 막내딸 장자, 기자, 옥자의 장남 연재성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엄마 어디 갔어요? 막내딸. 나오시라 그래요. 이런 때 전화를 하는 거는 그래.
예.
어디서 온 거요 그래? 미안해요. 잘생긴 손주 다음 손 소개. 잘생겼다.
예, 저도 막내딸 손자 연재준입니다.
내 스타일이네.
네, 감사합니다.
잠깐만, 몇째 손자?
아, 예, 막내딸 손자.
막내딸 손자? 아, 막내딸님이 아들만 둘 낳으셨구나. 근데 잘생겼는데 둘이 완전히 다르게 생겼어. 네, 아주, 아, 정말 기술이 좋은 막내따님이세요. 막내따님, 막내따님, 빨리 들어오세요. 어머님 모시고 들어올 때 보니까 아주 아름답고 그 차 내비두고 그냥 들어오세요. 되거나 말거나. 네, 다 알아서 되게 돼 있어요. 얼른 염려하시지 마시고 여기를 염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어요.
간호사님이시래요. 오늘 여기 주사지 한 방씩 전부 놔줘요. <laughs> 자, 우리 막내 따님 가족이에요. 아들, 여기 작은 아들, 큰 아들, 작은 아들, 큰 아들, 차렷, 경례. 우리 둘째, 셋째 아드님까지. 네. 아니 잠깐만, 이렇게 정리 좀 한번 해볼게요. 여기가 셋째 아드님, 둘째 아드님, 셋째 아드님. 괜찮아, 안 바꿔도 여기 똑똑해서 다 알아들어. 여기 막내 따님 너무 예쁘시고 아들 둘 잘생겼는데 따로따로 생겼다는 거. 이쪽이 내 스타일이요. 네. 자, 전체 차렷 경례. 네. 자, 그러면 잠깐 우리 여기 헌주하고 들어갈게요. 뒤로 돌아. 뒤로 돌아. 전체 우리 어머님께 큰절하기는 조금 약속한가 반절로 할까요? 괜찮겠어요? 우리 어머님 만수무강하시라고 일단 전체 허리 숙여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만수무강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아드님들 순서로 헌주 좀 할게요. 헌주 먼저 어머님께 잔 좀 올려드릴게요. 자, 어머니 만수무강하시라고 우리 아드님 두 분이 술 한 잔 올렸습니다. 원샷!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와, 잘하셨어요 어머니. 자, 이번에는 아드님 두 분 하셨고 따님하고 손주 두 분 함께 술 한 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드리면 오늘 날씨 더워서 어머님도 어지러우시니까 적절하게 양 조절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 어머니 우리 따님하고 손주 두 분 잔 만수무강하시라고 우리 따님이 계속 울컥울컥 하나 봐요. 네, 어머니 감사합니다. 만수무강하세요. 고맙습니다. 자, 이제 잔 놓고 또 차례대로 서주세요. 전체 큰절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키워주셔서 감사하고 더 만수무강하시게 앞으로 50년 더 사시라고. 자, 전체 큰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 만수무강하세요. 여러분 박수. 정말 어려운 시절에, 가난한 시절에 허리띠 졸라매고 우리 어머님이 잘 길러내주셔서 정말 잘 컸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가시면 안 돼요. 우리 다 함께 어버이 은혜 함께 합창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함께 불러드릴게요. 높고 높느리라 말들 하지 마. 박수! 높은 누가 잘하지? 꼭 하나 있지. 낳으시고 시대 어머님 은혜 푸른 하늘 그보다도 높은 것 같아. 박수. 전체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어머니 오늘 맛있게 드시고 하루 잘 놀다 가겠습니다. 이제 자리에 앉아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눈물이. 그렇게 울지만 말고 용돈을 듬뿍듬뿍 드려. 이 봉투를 좀 두둑히 해가지고 그것이 최고요. 자, 이모님도 어머님께 술 한잔 올리시고 싶으면 오세요. 따님이 도와드릴까? 어머님, 네, 너무 이쁘시죠? <laughs> 기택이 누구세요? 누구 어머님하고 어떤 관계?
여기 우리 저기 이모님 계시죠?
아, 그러시구나. 여기 이모님 아드님이시구나. 네, 이모님도 올라오셔봐. 언니죠? 이모님은요? 그럼요. 저도 신었잖아요, 어머니. 괜찮아요. 하나, 둘, 셋. 으쌰. 자, 한번 안아주시고 기념 촬영 한번 하시고. 아이고, 어머님이 연세가 어떻게 되셨어요?
86.
아유, 근데 56 같이 보여. 아유, 세상에. 아, 너무 건강하고 너무 예쁘셔. 자, 아니요, 어머님 아무 걱정 마시지 마. 이모는 여기 못 앉아. 못 앉아. 괜찮아요. 못 앉게 돼 있어. 법적으로다가 오늘 어머님만 앉게 돼 있어요. 자, 여기 촬영하실 분들 한번 하실게요. 자, 우리 이모님하고 촬영 한번 해주세요. 옆에 계신 분은 이모님 따님이면 올라가셔도 될 텐데. 네. 네. 자, 이제 어머님만 남으시고 나머지는 이제 또 자리로 돌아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다음 순서는요. 저희 어머님 그동안 저희 어린 자녀들 정말 어렵고 힘든 우리나라 가난한 시절에 잘 길러내 주셔서 감사하다고 우리 감사장 수여 우리 구종회 대표님께서 전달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님 그냥 앉아 계시고 구종회 회장님께서 올라오실 때 여러분 우리 수고해 주신 구종회 회장님께도 박수 한번 주시고요. 자, 감사장 어머니 김정숙 귀하는 평소 남다른 깊은 사랑으로 다섯 남매를 누구보다 바르게 이끌어 주셨기에 94세 생신을 맞이하여 공감 가족의 뜻을 모아 이 감사장을 드립니다. 2024년 7월 14일 공감예술단 가족 일동. 여러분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사진 기념 촬영 한번 해주시고요.
자, 우리 막내 따님 부모님께 드리는 편지 낭독이 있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격려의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어머님께, 사랑하는 우리 어머니, 기나긴 세월 동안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 존경하는 어머님께, 사랑하는 우리 어머님, 기나긴 세월 동안 저희 자식들을 낳아주시고 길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90여 생을 오직 자식들의 안원을 위하여 희생하며 살아오신 우리 어머니, 언제나 한결같이 건강하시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이제 여기부터 한번 읽어보세요. 자식들 모두
자식들 모두 한마음으로 함께 했으면 하는 마음이었습니다만 각자 삶이 다른지라 한자리에 모이지 못했지만 어머님께 감사하는 마음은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더욱 건강하셔서
부족한 자식들이지만 원하옵건대 한결같이 건강만 해 주십시오. 자식으로서의 도리와 효도를 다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 다음 읽어보세요.
그것이 우리 자식들의 마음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어머니. 2024년 7월 14일 일요일 자식 장기명, 장기순, 장기태, 장기철, 장기옥 외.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이거 이제 코팅해가지고 엄마 계신 집에다가 갖다가 붙여놓으세요. 아셨죠? 네. 자, 이 축하 케이크 커팅이 있겠습니다. 우리 부모님께서 축하 케이크 커팅할 때 가족분들 나오셔서 좀 도와드릴까요? 네. 자, 우리 94세 생신을 열게 된 것을 축하하는 축하 케이크 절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케이크 커팅. 자, 요 정도만 할게요. 사진 한번 촬영해 주시고 어머니 94세 생신 축하드리면서 케이크 커팅 하고 있습니다. 만수무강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다 함께 우리 94세 김정숙 어머님의 생신을 축하하며 건배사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님의 만수무강을 위하여!
위하여! 어머니 위하여 한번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위하여! 박수!
다 같이
어머니 건강하세요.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오늘의 이 기쁨을 축하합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어머니 만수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도 우리 건강하시고요. 올여름 더없이 행복하시길 바라면서 이상으로 식수는 마치겠습니다. 잠시 기념 촬영하시면서 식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식사 끝나고 2부 여흥과 추첨 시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념 촬영하실 분들은 앞으로 나오셔서 어머님과 촬영하시고요. 식사들 하시기 바랍니다. 식사하시고 우리 여흥 그리고 공연 그리고 추첨까지 2부 순서는 식사 후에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1부 순서 여기서 마치고요. 기념 촬영하실 분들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우리 가족 친지 여러분들 사진 먼저 찍고 공감예술단 우리 임원진 여러분들과 공감예술단 회원 여러분들도 오셔서 함께 사진 촬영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족 친지 이모님도 나오셔야죠. 네, 이모님까지 큰아버지, 큰엄마, 작은아버지, 작은엄마, 이모님, 이모부, 손주, 손녀 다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이모님이 올라가 주셔서 언니 옆에 서주세요. 이모님 앉혀드릴까? 이모님 앉혀드려요. 이모님도 옆에 앉혀드리세요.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앞으로 보셔야 되는데 앞으로. 네. 이모님 의자 저쪽으로 조금 더 정리해서 붙여주세요. 네. 이모님 잠깐만. 네, 됐습니다. 자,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공감예술단 회원 여러분들 모두 올라와 주세요. 모두 올라오세요. 전국에서 오신 저 여기 설게요.
막 찍어. 치즈, 개나리, 개나리. 어이, 너무 예쁘시죠? 나 이렇게 예쁜 어머님 살다 처음 봐. 정말 잔치집에 많이 다녀봤는데 이렇게 곱고 예쁘신 어머님 정말 처음이에요. 여러분, 식사 이제 할게요. 다들 식사 못하고 오셨죠? 아, 사진 찍으실 분들 찍으시고 나머지는 식사하세요. 나머지는 식사하시고 식사 끝나는 대로 신속하게 저희가 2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천권 골고루 한 장씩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모님도 드리세요. 추천권.
네, 드렸어요.
따님도 드리고요. 조카도 주고요. 이종이죠. 이종 사촌도 드리고요.
아유, 짱이. 아이고, 아이고,
연시은 아니야 혹시? 어머 세상에, 우리는 분장만 하고 못 알아보고 분장을 하면 못 알아보고 이 새끼 갖고 왔어.
밤이고 낮이고. 그럴 때가 좋았어. 그래서 엄마가 나 맨날 나만 괴롭혔잖아.
그럴 때가 좋은데.
상처만 두고 떠나가는 저 귀찮은 마음이 없는데 남은 집 구겨놓고 돌아서는 내 모습이 마주칠 때 앞을 창 너머로 쓸쓸히 웃음 짓는다. 나에게 눈물이여.